민주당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인 이낙연 대표에 대한 근거 없는 네거티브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중에는 이미 정리가 끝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인터넷을 떠돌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을 훈프로가 정리해봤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는 기자 출신입니다. 그랬던 그가 전두환 찬양 기사를 썼다는 내용 정말 많이 돌아다니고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벽하게 거짓입니다. 사실 이 네거티브는 이천십칠 년 총리 임용 당시 국민의당 김광수 의원이 했던 공격입니다. 당시에도 가짜뉴스로 판명이 난 것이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동아일보로 가보죠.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동아일보 이면입니다. 그런데 기사가 잘 안 보입니다. 한쪽 구퉁이에 있죠. 비중 있는 코너도 아닌 가십성 기사 코너인 여록에서 다루어진 것입니다. 당시 전두환의 고향인 합천에서 민정당 지구당 개편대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권익현 사무총장이 이 나라의 위대한 영도자이신 우리 당 총재 전두환 출생지인 이곳에서 평생 동지들이 모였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 발언을 했고 그대로 옮긴 것뿐입니다. 겨우 네 꼭지 스트레이트 단신성 기사에서 참석자의 말을 옮긴 것이죠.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음해성 공격을 하는 이들, 간단한 검색만으로 사실 확인이 가능한데도 하지 않는 이들, 어떤 사람들이 더 나쁜 사람들일까요? 이상 훈프로였습니다.